자, 이번 시간에는 부산 최고의 땅값을 자랑했던 위치입니다. 우리 서면 가보시면 금강제화 건물이 있습니다. 어, 여기가 최근 십구 년 동안 부산에서 공시지가상 땅값이 제일 비싼 곳이었거든요. 어, 그런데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공시지가 제일 비싼 곳이 금강제화가 아닌 다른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도로 한번 살펴보면 어, 우리 여기 서면역에서 중앙대로 타고 쭉 내려오면 여기 코너 자리에 금강제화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보면 부전동 이오사 다시 이십 번지. 그래서 현장을 보면 어, 이 건물이거든요. 아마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보셨던 건물일 겁니다. 엘지 유 플러스 바로 옆에 이 건물이 부산에서 땅값이 제일 비싸고 공시지가가 제일 높은 건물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여기가 왜 비쌌는지 어, 이걸 좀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서면은 이제 큰 대로변으로 해서 어, 이제 예전의 모습을 한번 보면 어, 지금 왕복 육 차선 도로였거든요. 어, 그런데 여기서 맞은편 상권으로 건너가기 위해서는 어, 이제 지상으로 가려면 쭉 돌아서 굉장히 많이 걸어야 됩니다. 어, 횡단보도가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걸어서 가던지 아니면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서면 교차로까지 올라가서 뭐 건너서 가던지 이러한 두 가지 방법이 있었고, 어, 그 다음 이제 최단 시간으로 건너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여기 지하상가로 이동해서 건너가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대로변이고 지상으로 건너갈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지하로 건너가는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던 그런 입지였죠. 어, 그래서 당연히 금강제화 건물이 굉장히 좋게 평가되고 공시지가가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한 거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 공시지가 일 등이 최근에 다른 곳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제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어, 여기 금강제화 건물에서 불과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최근에 뭐가 생기게 됐죠. 이천십구 년, 최근은 아니고 한 삼 년 정도 됐네요. 이천십구 년에 비알티 노선이 여기에 들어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비알티 노선이 들어오면서 여기 스타벅스에서 동부프라자로 건너갈 수 있는 이렇게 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 이제 횡단보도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금강제화에서 불과 조금 백 미터도 안 된 거리, 이 스타벅스 앞에서 동부프라자까지 상권이 건너갈 수 있게끔, 어, 지상에 횡단보도가 생기면서 땅값이 동부프라자로 공시지가 일 위가 변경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면 어, 우리 부산 땅값 일 위 교체됐다, 뭐 상권의 변화, 신호탄, 이렇게 해서 뉴스도 나와 있죠. 그래서 내용을 보면 부산에서 땅값이 제일 비싼 곳이 원래 금강제화였으나 어 이제 금강제화 일대는 조금 상권이 쇠퇴하는 그런 상황도 있었고요. 어 그런데 반면에 동부프라자 맞은편 쪽 뒤쪽의 먹자골목으로는 카페와 상권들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젊은 층이 상권이 동부프라자 뒤쪽으로 많이 유입되고 이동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그런 추세가 공시지가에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어, 그런데 우리가 왜 상권이 젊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동했는지, 어, 그것도 이제 내용을 조금은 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간선 급행 버스 체계, 어, 이게 비알티거든요. 어, 비알티가 지상으로 다니는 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알티 정류장이 생기면서, 어, 이렇게 횡단보도가 생기고 유동인구가 몰리게 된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이 된다. 어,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별, 결론을 보면 어, 원래 이제 지하로 항상 건너가는 유동인구가, 어, 있었다고 하면, 어, 이천십구 년에 비알티가 생기고 나서 보면 옛날에는 비알티가 없었죠. 이천십팔 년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자, 여기가 이제 금강제화고 여기가 이제 스타벅스고 여기가 동부프라자입니다. 현재는 이제 땅값이 제일 비싼 곳이 동부프라자 건물입니다. 어, 이렇게 비알티가 없었을 때는 횡단보도가 없었던 상태였는데, 어, 지금은 이렇게 횡단보도가 생기고 비알티 정류장 때문에 횡단보도가 생기고 나서 지상으로 다니는 유동인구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비알티가 개통됨으로써 이렇게 공시지가는 금강제화에서 동부프라자로 바뀌게 되었다. 어, 이 내용이고요. 그래서 보면 이제 금강제화 공시지가가 어, 제곱미터당 사천사백육십오만 원이었는데 동부프라자 공시지가는 사천오백십오만 원으로 훨씬, 어, 훨씬은 아니죠. 조금 더 동부프라자의 공시지가가 올라갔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권의 움직임을 예측해야 성공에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이 내용을, 어, 이제 캠프 부동산 스쿨이라는, 어, 재테크 학원에서 길목 강사님이 어, 강의하시는 임장 강의를 듣고 이렇게 공부를 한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이제 공부 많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상권의 움직임을 예측하셔서 어, 조금 더 성공할 수 있는 꼬마 빌딩, 성공할 수 있는 건물주가 되시길 바랍니다.